브리플은 구독을 좋아해. 뿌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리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커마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인터넷을 보다가 이런 블랙 커마를 발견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. 제가 데런은 안 키우지만 커마는 한번 해볼까 싶어서 해보게 되었습니다. 많이 부족하더라도 느낌만 봐주세요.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고고싱! 먼저 프리셋부터 골라볼게요. 어, 전 프리셋은 크게 고민 안하고 그냥 아무거나 고릅니다. 얼굴은 좀 고민되는데요. 제가 남의 커마 받아쓰기만 해봤지 데런을 직접 커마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뭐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보니까 데런도 건슬이랑 외형이 굉장히 비슷하네요. 지금 제 건슬도 이 얼굴로 골랐는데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. 음, 그 다음 바로 헤어를 꾸며줍니다. 전 커마할 때 큰 거부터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눈에 빨리빨리 들어오니까. 투톤은 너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그냥 기본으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커마에서 중요한 게 눈썹인 것 같아요. 음, 그 캐릭터는 눈썹이 엄청 일자이면서 눈썹 앞머리가 약간 굵은 게 이 얼굴이 맞는 것 같아요. 음, 이거는 취향 차이긴 한데요. 저는 눈이 약간 높이를 낮추는 게 더 좋더라고요. 또 눈 간격은 좀 좁혀주되 눈 크기는 가로 길이 위주로 키워주고요.
또 피부색도 바꿔줍니다. 저는 어, 게임에서 쿨톤병에 걸려가지고 어, 최대한 하얗게 해볼게요. 그 커스터마이징 보면, 아니 그 캐릭터 보면은 이렇게 하얗지는 않은 것 같지만 이제 어디 보자. 눈색도 바꿔줍니다. 커마가 되게 빨강 눈이었죠? 맑은 빨강 눈? 빨강 눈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가 마영전을 좀 오래 했었거든요? 어, 이제 레이드 공방을 막 가면은 어떤 방장님이 이렇게 캐릭터를 막 확대해보면서 눈색을 검사하는 거예요. 어, 그러다가 빨강 눈 캐릭터 있으면 아예 오타쿠네! 하면서 강퇴를 시키는 거예요. <laughs> 진짜 어이없지. 제가 강퇴당했다는 건 아닙니다. 그냥 그렇다는 거죠. 음, 이건 저도 배운 스킬인데 문양으로 아이라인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. 어, 그 캐릭터가 눈 모양에 비해서 눈꼬리 부분 화장이 조금 어, 더 많이 올라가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문양으로 사용해가지고 조금 더 높게 아이라인을 올려 그려줄게요. 어, 이렇게 약간 이중으로 되어 있는 느낌이지? 어, 이쁘대. 어, 진짜 이쁜데?
인게임 보고 왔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어, 일단 입술색이 너무 연하니까 별로더라고요. 또 자세히 그 캐릭터를 다시 보니까 눈꼬리가 그렇게 높게 올라가 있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눈은 그냥 기본 화장으로 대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문양은 입술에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커마를 완성해봤는데요. 캐릭터를 닮게 하는 거에 치중했지만 아이라인 색상을 더 어둡게 하는 게 제 취향일 것 같아요. 쓸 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더보기란에 커마 파일 공유해 놓을 테니까 쓰실 분 써주세요. 마지막으로 인게임샷 올리고 마칠게요. 안녕!